야, 나 언제까지 캐냐 이거.
출발.
뭐, 니 먹게 돼.
<laughs> 야, 나 아직도 캐고 있어.
왜? 왜?
<laughs> 살려줘. 니가 잘못 설치해가지고 못 뛰잖아 이거.
왜 이렇게?
걸려가지고 죽자 걸려가지고.
아, 불쌍.
너 니도 그거 볼 거야.
그런가? <laughs>
<laughs> 아, 나 아직도 캐네 이거.
잠깐만요.
<laughs> 죽을라 카노아.
잠깐만요. 헤이.
아이고 아까운 그마. 잘가.
정훈아 뭐하냐?
캐고 있잖아. 안 피냐? <laughs> 안 피냐? 니도 캐 빨라. <laughs> 아쉬워.
어?
여기가 이래 좋은 데였나? 살기가 좋네.
왜 잠깐.
간다.
어, 경민아.
<laughs> 야, 우리 또 캐야 돼.
얘들아, 어서 와.
야, 잠깐만, 우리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저 나쁜 놈.
하이.
야, 니들 어디 있어?
니 밑에.
여기 있다. 씨. <laughs> 나 떨어졌어. 이게 너 나 그냥 죽을래. 잘 있어. 너 가.
<laughs> 야, 잠깐만.
너도 가. <laughs> 너도 가. 갈 거면 같이 가.
니 나쁜 놈. 야, 이 나쁜 놈. 내가 니 때문에. 어우, 진짜. 어, 뭐야.
아, 야, 짜야, 짜야, 짜짜짜짜짜짜짜 살려줘요.
내가 몇 년 했어. 아, 뭐야 이거.
엄마.
<laughs>
아, 뜨.
네, 렉이 좀.
엄마, 니 와이카노에서 여기서 와이카노 이거. 와이카노.
<laughs>
잠깐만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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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핫 뜨거.
조약돌 하나로 먹고 살지.
알아서 또 캐야 돼, obsidian? 망했네?
참나무 목재료 다 사러 가는 거야. 그래서 난 다 왔다.
아, 네, 카톡이 내려갔네, 모르고.
얘들아, 어서 와.
야야, 와이파이가 핫스팟이 왜 이렇게 안 되지? 비 와서 그런가?
그런가 보네. 비 와서 주파수가 잘 안 잡히는가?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이상하다.
고진감래, 고진감래.
아이고, 내 망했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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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최상의 방법, 앉아.
<laughs> 왜 사다리 올라가나?
안돼! 떨어졌죠요.
<laughs> 귀염. 그거 왜 맨손으로 파도 되잖아. 걔 왜 다이아 곡괭이
떨어졌죠요.
어, 어!
내고도 딸지 않나 그러면.
떨어졌지요. 망지요.
잘해봐요.
살려줘요.
현민이 또다시 캐기 시작한다.
아! 아!
세기의 정훈이는 또다시 캐기 시작한다.
살림 개척.
맨손의 장인.
살림 개척?
맨장. 젠장.
<laughs> 면장.
네, 혹시 모르니까 침대를 한 두 개 넣어갑시다.
살려줘요.
살림 개척.
아야.
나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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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나 뛴다. 아니네. <laughs> 가자.
가는 기야. 가는 기야. 정청불충 지역.
자, 왼손에 뭐지? 아니네.
조니 풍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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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양.
야, 니들 이 구간 다 깼나?
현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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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민이 제일
어, 저기 우리 끝까지 왔다.
벌써?
안정스러운 방법. 안정. 걸렸어요.
네, 이번엔 좀 제대로 합시다. 네.
걸렸어요. 왜 그래요? 살려줘요. 헤이, 살려줘요.
아, 죽어버려, 이씨. <laughs>
나 뛴다. 나 뛴다. 극한. <laughs> 살려줘. 아, 잘못 눌렀어. 점프 버튼 안 눌렀어.
<laughs> 우리 다 왔는데.
점프 버튼 안 눌렀어.
아, 나
어, 걸렸어.
어, <laughs> 야, 잠깐.
저기 날아가서 진짜네. 와이카는 이거 저기 다 와가 떨어졌나?
어.
오, 야, 나 다 끝난데? 오늘 다 깼어, 나.
어? 그럼 이제 2위 결정전인가?
칼을 가져가서 엘린을 죽이자.
아, 렉이 좀 심하네.
야, 그럼 이제 2위 결정전. 내가 2위를 따먹고 만다. 방장이니까.
니 방장이었나?
몰랐나?
엘린.
모른 니도 잘못이네. 잘못이요.
어, 정훈이. 잠깐만요. 스트리트 파이터.
엄마야, 나 경민이.
저기 스트리트 파이터.
나 경민이, 나 니, 경민이 나 니 보다가 이래 됐건데. 나 니한테 한숨, 나 니한테 경민이 말이.
아. 아, 왜?
나 니 보다 이래 됐다.
아, 저기 기대지 마라.
이 정훈이 니한테 좀 기댈게.
라라 게임 잘하는데.
나 죽을게.
렉 먹어서 나갔다 왔다.
잘 있어. 왔네?
정훈이 없나?
아, 용암에 잘못 빠졌어. 도미네 갈게. 니 와 이래. 니 와 그래. 니 와 그리 빨리 와.
아.
와이 카는데 임마.
렉 걸려서 순간이동했네.
그니까 나도 몰랐는데 날아가고 있다.
엘린이 여기 또.
<laughs> 구경.
난 너의 다이아를 여기 어딘가에 숨겼다. 그걸 절대 못 찾을 거야. 죽어, 새끼야.
정훈이 어디 있어?
징징.
아이고야, 아직도 저러고 있네. <laughs> 죽었구만.
뒤졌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최상의 방법이 없나?
드디어 나의 다이아를 찾았어.
다이아?
나의 최상의 방법을 생각해냈다. 나는.
죽기.
아니다. 난 보면 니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올 것 같다. 간다.
용암을 해치고 오진 않을 거고.
<laughs>
용암 위에 둥실둥실잼.
딴딴 딴딴 딴딴.
네, 저기 작은 집이 보이네요.
설치.
네, 옆에선 양이 풀을 뜯어없고.
바라바바라바바 바라바 바라바바.
네, 왠지 상자는 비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빙고 바라바바라바바바 바라바바라바바바
내가 다 처먹었지. 내가 다 처먹었지.
그만 좀 먹으라고. 네, 여기 주민이 보이는데.
바바바바바바바. 어, 달렸는데 안 빠졌네?
네, 따석, 따석.
어, 저기 없어졌다. 저기 안 보인다.
실종사건 바라바바라바바.
도비, 도비 니 주민 쳐봐. 정훈이. 도비 니 주민 쳐봐.
신세.
뭘 맡길래. 네, 여긴 뭐 하는 곳이죠?
<laughs> 일단 저 경민이의 작전.
오.
<laughs>
오케이, 엔딩 내가 다 해야지.
어, 바라바바라바바 나로자. 바라바라바. 근데 여기 극한이가.
빵빵빵빵.
핫!
강아지 멧돼지 칼빵.
잘 있어.
도망가요. 야, 저자! 야, 저자 내 뒤에.
왜 좀비 있나?
바라바바라바바바.
야, 너무 많아서 렉 걸려.
야, 저 상자 다 뭐야?
지금 나도 렉 걸렸어. 나도. 나도 차.
아, 저기 내 걸렸나?
오!
날래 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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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거 뭐 하는 곳이야?
어, 뭐야? 내 색깔이 바뀐 거 같니? <laughs> 내 색깔이 바뀐 거 같지?
그만 좀 빠져라.
아, 망할.
바라바바라바바라바.
스폰 잘못해서 다시 가야 돼. 망할. <laughs> 잘못.
잠깐만, 나는 끝난 거지.
<laughs>
내 집 차렸다.
잠깐만, 잠깐만.
아, 니네한테 TP 했으면 좋겠니?
도엽이를 죽이러 가자. 도엽이 죽이러 가자.
안 돼!
꽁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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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깡.
아!
굴러 굴러.
안 돼!
케빈이 죽고 있나?
<laughs> 어.
개미지 안 입나?
어.
무서운 놈.
아, 규민이 좋은 생각이 났다.
저기 나가자. 고.
규민이 기다려.
여기 딴 거 하자. 이제 재미없다.
자, 그럼 여기서
에라씨. <laughs> 아.
유아에서 마쳤네요. 자, 정훈이는 다음 생에 보는 걸로.